팔십 초 만에 끝내는 승강기 이용자 안전수칙. 승강기 이용자 안전수칙 핵심만 모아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다치기 직전에 무리하게 탑승하지 않기, 정원 초과 시 다음 엘리베이터 타기. 이 정도쯤은 당연히 알고 계시죠? 그렇다면 엘리베이터가 정전 등으로 멈췄다면 정말 무섭고 당황스러우실 텐데요. 강제로 문을 열지 말고 침착하게 비상벨을 누르고 승강기 내에 부착된 승강기 번호 일곱 자리를 말한 뒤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. 화재, 지진 등의 재난 상황에서 신속한 대피를 위해 엘리베이터를 탄다? 안 됩니다. 재난 상황에서는 엘리베이터가 정전될 위험이 있고 특히 화재 시에는 엘리베이터 안에 유독가스가 침투할 수 있어 질식의 위험이 있다는 사실. 재난 상황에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주세요. 에스컬레이터에서 뛰거나 걷지 마세요. 황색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아주세요. 이건 다들 알고 계시죠? 이 밖에도 에스컬레이터에서 캐리어 같은 무거운 짐을 들고 탑승하는 것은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되도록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합니다. 슬리퍼, 운동화끈, 옷자락 등과 같이 끼기 좋은 물건은 각별히 주의해야 하며 에스컬레이터에서 사고가 발생하거나 목격하게 된다면 승객들에게 핸드레일을 꽉 잡을 것을 알린 뒤 에스컬레이터 시작점 또는 끝지점에 있는 비상정지 장치를 눌러 이 차, 삼 차 사고를 방지해야 합니다. 대형마트, 백화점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주로 이용하는 무빙워크. 천천히 움직여서 안전하다고 방심은 금물. 쇼핑카트를 가지고 무빙워크 탑승 중 무빙워크 끝지점에서 제대로 밀지 않는다면 바퀴가 홈에 걸려 카트가 전복되거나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뒤따라오던 승객들이 줄지어 넘어지면 사고는 더욱 커질 수 있겠죠? 또 무빙워크에서 손잡이 밖으로 머리나 신체 일부를 내밀다가 에스컬레이터 틈이 좁아지는 부분에서 몸이 끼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.
우와, 신기하다.
무빙워크에서는 손잡이를 꼭 잡고 앞사람과 거리를 두고 이용해주세요. 승강기 안전수칙 간단하고 사소해 보이시나요? 일상 속 작은 행동으로 승강기 안전사고를 정말 많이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